남의 당 뭐 총선 기획단에서 좀 평가하기는 그렇습니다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총선 기획단이 그 당이 어떻게 21대 국회를 바라보느냐 여기 드러나거든요. 근데 지금 12분으로 구성을 하셨는데 10분이 현역 의원이세요. 그리고 외부 인사 2분도 다 당직자분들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홍철호 의원을 빼고는 대부분 다 이렇게 친황교안 대표 측 인사들이시고 또 전부 또 영남 인사들로 좀 구성이 됐어요. 그러니까 모 언론이 좀 그런 평가를 했더라고요. 한국당은 총선 첫 단추 경쟁에서 이미 졌다라고 표현을 하던데.
이제 또 민주당 의원의 평가고요.
네. 아니, 언론에서 평가, 조선일보가 평가한 내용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 뭐 양당 간에 이 쇄신 경쟁은 이제 시작됐다고 봅니다. 일단 저희 당에서는 이철희 의원, 표창원 의원이 젊은 초선 의원들이 그리고 국민들이 굉장히 좀 더 정치해줬으면 하는 그런 분들이 불출마를 선언함으로써 이 쇄신의 불을 저희 당이 당겼고요.
네. 네. 네.
좀 늦었습니다만 한국당에서 김태흠 의원님처럼 또 용기 있는 발언을 해주신 분이 나와서 양당의 쇄신이 필요하고 이런 쇄신을 통해서 21대 국회는 20대 국회처럼 이렇게 국민과 무관하게 정쟁만 하는 국회가 아니라 정말 국민만 바라보고 민생과 법안을 개혁과제를 챙길 수 있는 국회로 가는 그런 쇄신 경쟁 정말 찬성하고 적극적으로 돼야 된다, 확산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근데 저 과연 이렇게 그 한국당의 쇄신을 바라보면서 좀 이렇게 잘 될까 이런 의구심이 들어요.
네.
왜 그러냐면은 이 쇄신을 하는데 한국당이 지금 보여준 모습 중에 저는 두 가지를 한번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네.
하나는 뭐냐면은 황교안 대표가 영입 1호로 박찬주 갑질 대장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네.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총선 기획단의 구성이고요.
네.
이런 거를 보면은 이 그 21대 국회를 어떻게 할 것이냐, 쇄신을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해서 이 명확한 방향성을 갖고 있지 못한 것 같아요.
네.
정말로 이렇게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시대적 과제들을 풀 수 있는 인재 영입이라든지 기획들이 돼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싹 빠져버렸고 이 박찬주 대장이 하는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아, 이분이 굉장히 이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적대감을 갖고 있고 분노를 갖고 있구나. 그러니까 이런 사람을 뽑아가지고 하면은 문재인 정부를 상대로 싸움은 잘하겠죠. 근데 과연 이분이 삼청교육대 가 보내야 된다라는 말처럼 과연 미래 세대들이 바라고 있는, 미래가 바라고 있는 그 공정이라든지 사회 격차 해소, 개혁, 평화 이런 거를 정말 풀어낼 수 있는 인재인가 봐서는 저는 아닌 것 같거든요. 저는 그런 부분에서 황교안 대표가 이 쇄신에 맞는 철학을 갖고 있느냐 이런 생각도 들었고요. 아까 뭐 총선 기획단 구성도 좀 말씀드렸습니다만 저는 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여러 과제들, 사회적인 격차를 해소해야 된다, 소득의 양극화를 해소해야 된다, 남북 평화를 진전시켜야 된다, 그리고 검찰 개혁을 해야 된다. 여러 가지 개혁 과제들을 풀 수 있는 인재들, 거기에 맞는 기획단 구성들이 돼야 되는데 지금 황교안 대표의 리더십으로는 이런 것은 불가능한 것 아니냐.
불가능한 주제를 우리가 한국당에 던지고 얘기하라고 하는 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